와, 여기가 정상이 아니고 이 코스, 삼 코스 올라가는 길이네요. 아, 다시 정상으로. 아, 정상이 어디지? 아, 어, 큰일 났네. 빗방울이 떨어진다. 아, 정상이 어디? 아, 정상 찍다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아, 경치는 좋네요. 아, 어, 비구름 온다. 아, 아. 등산하는 거는 힘이 드는데 정상에 올라오면 너무나도 상쾌하네요. 지금은 친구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네. 약수터?
이쪽에도 길 있고 절이고 이쪽에 여기는 절.
그럼 우린 이쪽이야?
응.
어? 자빠지면 어떡하라.
일 점 일 킬로미터. 이제 오백 미터 왔네.
아씨. 아, 아, 다 싫어.
경사로가 너무 세네. 친구가 전화 왔는데 한 삼백 미터 전에서 날이 너무 덥고 하니까 지금 등산을 포기했네요. 혼자 육백 미터 올라가야 되네요. 어, 더워. 여기가 삼 등산소인데 어, 너무 계속 가파르네요. 시간은 좀 짧은데.
여기는 이제 한 사백 미터 남았는데요. 지금이 이제 점심 두 시다 보니까 너무 더워요. 진짜 등산은 아침 일찍 나오던가 자꾸 태풍 때문에, 태풍이 아니고 장마 때문에 지금 비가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해가지고 날짜를 제대로 못 잡은 것 같네요. 그래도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으니 정상은 가봐야 되겠죠. 이제 몇 메다 남았을지. 전망 좋은 곳은 이백 미터, 원점이 이 점 오 킬로미터, 정상까지 삼백 미터. 자, 마지막까지 가봅시다. 이제 정상이 눈앞에 보이네요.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정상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viewpoint네요. 아, 시원해. 아, 와, 여기가 정상이 아니고 이 코스, 삼 코스 올라가는 길이네요. 아, 다시 정상으로 백. 아휴, 정상이 어디지?
어, 어, 큰일 났네. 빗방울이 떨어진다. 아, 정상이 어디야? 아, 정상 찍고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아, 경치는 좋네요. 아, 어, 비구름 온다. 아, 여기 화왕산이 코스는 엄청 짧은데 한 이 킬로미터? 근데 일, 이, 삼 등산 코스가 좀 어려움으로 조금 가파르네요. 제가 올라온 길은 등산로 삼 코스고요. 아, 경치. 아, 아, 뜨거라. 인증 완료. 등산하는 거는 힘이 드는데 정상에 올라오면 너무나도 상쾌하네요. 지금은 친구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다시 빠꾸.
잠깐은 좀 쉬어야 되는데 내려가자. 어, 정상에서 내려갈 때는 어, 상쾌한 마음으로 노래나 좀 들으면서 천천히 내려가야 되겠어요. 어, 올라올 때 좀 시원했으면 얼마나 좋았으려마. 그냥 완전 생 땡볕이라서. 아, 어, 하산길인데 지금 이제 백 대 명산 먼저 한번 돌아보려고 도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조만간 해외 가가지고 베트남 갈 예정이에요. 한 달 살기. 하, 그때도 영상을 좀 많이 올릴 거고요. 하, 하, 올라갈 때는 엄청 힘든 것 같은데 내려올 때는 어떻게 올라왔나 생각이 들고 지금 내려가는 경사도 만만치가 않네요. 하, 그래도 내려가는 길은 신나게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네요. 여기는 아까 쉬었던 데고요. 하, 이제 한 육백 미터만 내려가면은 절이 나와요. 하, 거기 가야 지금 친구를 만날 수 있어 갖고 약수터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하, 빠르게 내려가 볼게요. 어, 이제 절이 보이네요. 어, 진짜 빠르게 내려왔다고 생각하는데, 아, 정상에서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절까지 내려왔고요. 하, 여기까지 왔는데 약수터는 먹어봐야 되겠죠. 하, 가자. 그래도 국립공원이라 물은 깨끗하네요. 아, 들어가고 싶다. 아, 지금 완전히, 완전히 땀범벅이 돼가지고. 아, 지금 일단 약수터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약수터로 가고 있어요.
드디어 야스터 도착. <laughs> 아까 저 위에서 비 왔어.
이거 와?
어. 손 씻고 발 씻지 말래. 수건아. 내가 좀 찍어봐. 아, 세수 좀 해야겠다. 지금 옷 다 젖었다.
어떻게 찍어?
어?
어떻게 찍어? 빨간색 누르면 돼?
뭐라고?
빨간색 누르면 되는 거야?
아니, 자동으로 녹화돼 있어. 어.
정상은 어땠어?
어?
정상.
뭐라고?
정상은 어땠는데?
등산. 뭐, 할만하지? 이거 들어가고 싶다.
들어가.
<laughs> 아. 와, 정말 시원하다.
형 머리 부어.
어?
머리 부어.
어? 아, 좀 풀까?
보조?
어. 어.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laughs>
아. 정상을 못 찾아서 저 산성 쪽으로 넘어갔다가 네이버 다시 검색하니까 뒤에 백 미터 전에 있더라. 아, 상쾌하다. 됐다. 좀 된다. 드디어 여기 입구까지 왔고요.
바뀌니까 안 그래?
아, 소련통. 소련통. 소련통, 소련통.
어.
저기 갔을 거 아니야, 저기 화왕산 저기 위에. 간 거 아니야? 저기 아니야?
맞아.
존나 더웠겠는데? 올라갈 때.
내 국민학교 때 그 부분 갔다고. 그거 하와이.
그 우포는 저기 엄청 크잖아.